그때 트랜스 저 바라보시고요. 폼 롤러 들고 무릎 앞쪽에다가 둔 상태에서 손을 깍지 껴서 그대로 하나씩 내려놓으실 거예요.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해주실 거고요. 위아래 왔다 갔다 하면서 대퇴사두 한번 풀어주실 거예요. 그렇죠. 둘, 내려갔다가 셋, 다운, 넷, 허리 꺾이지 않게끔 다섯, 다운. 자, 그대로 바로 정면을 바라보고 옆으로 돌아주실 거예요. 자, 위에는 다리 세워준 상태에서 준비. 네, 사이드 누운 상태에서 밑으로 먼저 내려갈게요. 하나, 올라오고, 둘, 셋, 두 번 더, 넷, 다섯, 자, 자, 올라오셔서 저 바라보고 그대로 앉으실 거예요. 엉덩이 대주시고요. 폼 롤러는 뒤쪽에 둘게요. 자, 넓이는 골반 넓이고요. 날개뼈 쪽에 폼 롤러 대고 누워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손 깍지 껴서 머리 뒤 한 받쳐주실 거고 엉덩이 살짝 끌어올릴게요. 자, 그대로 먼저 내려갔다가 올라갑니다. 둘, 내쉬고 셋, 두 번 더, 넷, 다섯. 자, 그대로 엉덩이부터 바닥에 터치해 주실 거고요. 자, 상체가 뒤로 천천히 내려갈 거예요. 쭉. 자, 내려갔으면 팔꿈치를 마시고 내쉬면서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세요. 마시고 접었다가 내쉬고 유지 삼 초, 삼, 이, 일. 그대로 손바닥 밀어 고개 먼저 들어 올릴게요. 두 다리 일자로 쭉 펴주실 거고요. 손 앞으로 나란히 상체 올라옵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우리 폼 롤러를 가지고 오셔서요. 가로로 눕혀주도록 할게요. 매트 중간에 위치해 주실 거고요. 저 바라보고 마주 앉아주실 거예요. 앞쪽에. 그리고 천천히 누워주실 거예요. 중심 잘 잡으세요. 자, 손은 W자 준비. 자, 그대로 마신 호흡에 만세로 쭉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팔꿈치 접어 그대로 내려옵니다.
둘, 마시고 내쉴게요. 셋, 다운, 넷, 내쉬고 라스트 한 번 더, 다섯. 자, 그대로 손 앞으로 나란히 마시고 만세. 크게 원 그려 서클 세 번. 둘, 내쉬고 원, 한 번 더, 셋. 자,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천천히 팔꿈치 접어 손바닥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밸런스랑 복부 운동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오른다리 먼저 tabletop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 사십오 도로 쭉 뻗어줍니다. 다섯 번. 마시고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접어 바닥에 내려놓아 주실 거고요. 반대쪽 다리 tabletop. 자, 마시고 내쉬면서 길게 둘, 셋, 넷, 다섯, 스톱. 그대로 무릎 접어 내려놓을게요. 자, 이번에는 두 다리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다리씩 tabletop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두 무릎을 같이 사십오 도로 쭉 마시고 둘, 셋, 넷, 라스트 한 번은 버티기 유지. 그대로 접어서 천천히 한 발씩 바닥에 내려놓으실게요. 자, 호흡 크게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후. 자, 그대로 천천히 옆으로 돌아서 내려오도록 할게요. 음. 자, 우리 마지막 이제 플랭크 <laughs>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그대로 먼저 팔꿈치 접어서요. 바닥에다가 터치. 그리고 무릎도 바닥에 터치. 발등이나 발목 쪽에 위치 한번 해주실 거고요. 넓이는 골반 넓이에요. 자, 시선은 엄지손가락 바라본 상태에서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무릎 대면서 플랭크 시작. 하나, 접어서 내쉬면서 쭉. 둘, 셋, 접고 넷, 내쉬면서 마지막 다섯, 쭉 펴서 유지. 쓰리, 투, 원, 무릎 터치. 그대로 발등 올려놓고 손 쭉 뻗어서 애기 자세. 호흡 두 번만 마시고 둘, 내쉬고 후. 선상체 올라오시고요. 들이쉬 그대로 앞을 바라보고 앉아주실게요. 후.